반려견의 모발은 체내 중금속과 영양 상태를 반영하는 지표인 것을 알고 계셨나요? 연구에 따르면 중금속 축적은 피모 건조, 푸석함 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모발 조직에 흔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모발은 아이의 오랜 기간 동안 쌓아온 체내 상태를 말해줍니다. 실제로 모발 검사를 통해 중금속 축적 여부를 알 수 있고 어떠한 영양이 부족한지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보호자님의 눈에 보이지 않던 건강 문제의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아이의 모발 상태의 변화는 단순 미용이 아니라 아이의 몸 안의 독소 환경이 바뀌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기농산물을 고집합니다. 유기농산물은 화학비료, 농약, 제초제, 방부제, 중금속에 대한 약 사백이십여 가지의 안전기준을 통과해야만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잔류농약 세척 기술이 있다고는 하지만 백 퍼센트 제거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무엇보다 저는 그 기술을 완벽하게 다루기도 어렵습니다. 이제는 보호자님도 이유 있는 고집을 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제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아이에게 좋은 것을 급여하는 프리미엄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독까지 관리하는 식사, 그것이 유기농 식단의 진짜 가치입니다. 보호자님께서 엄격하게 지켜주신 식사의 결과로 아이의 모발은 촉촉하고 부드러운 모발로서 몸속이 깨끗해졌어요 라는 작은 신호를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선택, 행복한 미소, 자연의 선물로 채워진 밥상, 따뜻한 한 끼, 그 속에 담긴 아이의 웃음, 우리의 희망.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